선수는 좀 오른발보다는 왼발의 강점을 가진 선수라 왼발을 안 주고 오른발로 좀 유인을 할 텐데 지금 장면에 좀 완벽한 이강혁 선수에게 좀 열어줬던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원터치 패스 이근호 태클로 세워놓고요. 이상기, 이상기, 이상기 굴절 들어갑니다.
잘 빠졌습니다. 이상기. 이상기 슛! 오! 골! 이상기!
이상기의 골, 스코어 1대0.
지금 교체되자마자 얼마 시간이 지난 지점이 아닌데 완벽하게 측면을 허물고 좀 행운이 따른 그런 골이 좀 나왔습니다.
85분 이상기가 해결했습니다. 이번 시즌 마수거리 골 이상기.
교체 투입된 선수들이 좀 해결을 해야 된다 그랬는데 지금 장면에서 왼쪽 측면이 좀 완전히 허물어졌던 게 인천으로서 치명타가 됐습니다.
네. 이근호.
여기서 잘 빠져나왔고 이상기 선수도 약간 본인이 치고 상대 수비의 발에 맞으면서 김동민 선수의 발에 맞으면서 볼이 굴절되며 자책골이 지금 나온 걸로 선언이 되겠습니다.
아. 네. 예. 이상기의 강한 슈팅. 자, 마지막에 일단 김동민 맞고 굴절되면서 이진영 골키퍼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이게 공교롭게도 좀 본인도 지금 크로스에 대해서 좀 슈팅을 막으려고 문전 앞에 들어왔는데 이 볼이 좀 굴절되면서 선 실점을 하게 됐네요.
네.